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 가운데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께 나아갈 때 전심으로 주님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저희가 또한 하루하루 살아갈 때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주님, 이 시간 말씀을 듣는데 말씀 속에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의 사랑을 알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읽어볼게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이후에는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Soli Deo Gloria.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의 목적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중 로마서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제물이라고 하셨어요. 옆에 친구에게 이야기해 볼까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도록 아벨처럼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노아처럼 믿음과 순종이 평생 짝꿍이 되게 살아가요. 분명히 믿음과 순종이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말씀했는데 아무리 우리가 산을 옮길 만한 아주 아주 큰 믿음이 있어도 이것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고 해요. 능력이 많고 힘이 세고 똑똑해도 이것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지 않으신대요. 고린도전서 13장 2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내가 예언하는 선물을 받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헤아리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내게 사랑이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한다면 우리 모두에게 이것이 있어야 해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 전에 만약 친구와 다툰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먼저 화해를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가장 마음이 아프실 때가 언제일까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친구들끼리 서로 싸우고 다툴 때예요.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욕하고 놀리는 이 시대에 진짜 사랑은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자신 있게 바로 제 마음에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여기에 진짜 사랑이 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곳만큼은 반드시 사랑이 있어야 해요. 모든 사람의 마음 가운데 사랑이 사라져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마음만큼은 사랑으로 채워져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고 계셔요. 하나님은 말로만 사랑을 표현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 사랑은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서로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주먹으로 퍽 하고 친구를 때리면 그것은 정말 사랑하는 것일까요? 선생님, 저는 얘를 정말 사랑해요. 라고 말한 다음에 바보 바보 바보야 하고 놀린다면 진짜 사랑하는 것일까요? 말로만 하는 것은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로만 사랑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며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는 행동하는 사랑을 해야 해요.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사랑의 행동을 보여줘야 해요. 그래서 성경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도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영복교회 미취학부 친구들, 우리 모든 친구들의 마음에 믿음, 순종, 예배와 함께 특히 사랑의 마음이 가득하기를 소망해요. 사랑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우리 모두 사랑하기로 결단해요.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아멘. 기도하고 결단할게요. 부모님께서 기도의 롤모델이 되어주세요.
예쁜 손 꼭 잡아
사랑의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친구와 가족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를 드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